살다 보면 결과만 보고 억울해질 때가 있어요. 왜 하필 나한테 이런 일이 생겼을까? 괜히 누군가의 탓을 하고 싶어질 때도 있죠. 하지만 옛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어요. 자업자득. 스스로 만든 업을 스스로 얻게 된다는 뜻입니다. 예전에 이런 사람이 있었어요. 약속 시간엔 늘 늦고 중요한 말은 가볍게 넘기던 사람. 처음엔 다들 이해해줬죠. 그럴 수도 있지 하면서요. 그런데 어느 순간 아무도 그 사람을 중요한 일에 부르지 않게 됐어요. 그제야 알게 됩니다. 한 번의 선택은 작아 보여도 그 선택들이 쌓여 지금의 나를 만든다는 걸요. 자업자득은 누군가를 벌주기 위한 말이 아니에요. 내가 걸어온 선택들을 조용히 돌아보게 하는 말이죠. 무엇이 나를 여기까지 데려왔는지, 어떤 순간에 나는 조금 더 쉬운 길을 골랐는지, 그리고 지금 다음 걸음을 어떻게 내디딜지 스스로에게 묻는 말입니다. 오늘 어떤 말을 할지, 어떤 행동을 할지, 어떤 태도로 하루를 살지, 그 모든 선택은 언젠가 다시 나에게 돌아옵니다. 기억해요. 선택은 결국 언제나 나에게 돌아온다는 걸요.